듣고 보는 잡동 뉴스 듣보잡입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오늘 월요일부터 미국에서 파이저 바이오엔텍에서 개발한 코로나 백신이 긴급 승인되었습니다. 첫 300만에 달하는 분량이 주말 동안 미국 전역에 배달될 예정이며 이 백신은 95%까지 발병 사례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미국에서 무기징역을 받은 죄수들의 잇따른 연방 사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17년 동안 연방 사형이 금지되었던 미국은 올해 초 트럼프 대통령의 사형을 다시 시작하라는 명령하에 재개되었는데요. 만약 세계에 남은 연방 사형이 다 이루어질 경우 트럼프는 한 세기 동안 제일 많은 연방 사형을 집행한 대통령이 된다네요. 곧 대통령 취임식을 할 바이든은 자신이 대통령 취임식을 하면 바로 연방 사형을 없앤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목요일에 연방 사형을 받게 된 죄수는 자신의 어린 딸아이를 20년 전 살인한 죄수라고 합니다. 슬픈 소식입니다. 남수단이 극심한 기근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5년간의 전쟁과 홍수로 인하여 수천만 명이 굶주림을 호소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구의 73%가 하루 동안 한 끼도 못 먹고 지내고 있고 62명의 어린아이들이 굶주림으로 사망한 작년에 비해 올해는 86명까지 보고되고 있다고 하네요. 앞으로 다가올 가뭄에는 더 많은 사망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인도주의 단체에서의 도움을 받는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 더 이상 어린아이들이 굶주림에 사망하는 일은 없기를 바라봅니다. 어이없는 소식입니다. 홍콩의 언론계 거물 지미라이가 해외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홍콩 국가보안법을 위반했다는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지미라이는 홍콩 시위 및 민주주의 지지자로서 목소리를 높여왔는데요. 미국 장관은 이에 대해 정의에 대한 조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경찰은 지미라이의 1000개에 달하는 트위터를 모두 조사할 것이며 혐의가 인정될 경우 최대 무기징역을 구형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친 소식입니다. 어떤 미친 판매 업체가 조두순의 얼굴을 넣은 후드티를 팔다 중단된 소식입니다. 조두순의 얼굴을 잊지 말자는 미친 생각으로 시작된 이 판매는 많은 사람들의 항의를 받으며 결국 중단되었다고 하는데요. 언제나 피해자를 먼저 배려하고 생각하는 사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웃긴 소식입니다. 배우 한지민 씨가 최근 결혼 소식을 전한 그녀의 매니저에게 배신감이 들었다고 털어놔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그동안 여자친구 있단 얘기조차 없었던 터라 배신감이 더했다고 하네요. 한지민 씨도 얼른 좋은 짝 만나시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듣보잡이었습니다.